안녕하세요. 이알에이코리아 권기성 전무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 강남을 떠나서 북촌에 나와 있습니다. 북촌은 관광객이 많이 오는 상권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요. 제가 이곳에서 상권의 핵심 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수익률도 좋고 유명 브랜드가 임차해 있는, 그리고 백억대 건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안국역에 내려서 이렇게 걸어 올라오다 보면 조금 다른 데하고 좀 달라요. 그쵸? 여기는. 그러니까 우리가 명동이나 성수동이나 강남이나 각자의 분위기와 뭐 특색이 있듯이 이 북촌이라는 지역은 자기만의 색깔이 굉장히 많은, 그러니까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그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지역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뭐 가게들도 좀 작고 그래서 브랜드들이 별로 안 들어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많이 하시는데, 이 구석구석을 살펴보시면 국내 에프앤비 브랜드뿐만 아니라 유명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브랜드들이 자기의 정체성까지 바꿔서 들어온다는 것은 상권이 굉장히 좋다는 얘기입니다. 이 북촌이란 지역은 상권은 굉장히 좋은데 부동산적으로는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뭐 리모델링을 하거나 신축을 할 때 우리 뭐 강남이나 뭐 명동이나 이런 데서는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데, 이 북촌이란 지역은 조금 더 규제가 많습니다. 그리고 절차도 까다로워요. 그래서 신축이나 리모델링 하는 게 그렇게 결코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분위기가 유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너무 분위기가 너무 독특하기 때문에 제이의 성수동을 북촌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꽤 많이 있습니다. 안국역에서 재동초등학교로 올라오다 보면 재동초등학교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꺾어지면 지금 제 뒤에 보이는 런던 베이글 뮤지엄이 있고요. 왼쪽으로 꺾어지면 사실은 또 다른 상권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많은 브랜드가 들어가는 것은 왼쪽으로 꺾어진 지역인데 지금은 오른쪽으로 꺾어진 런던 베이글 뮤지엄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 런던 베이글 뮤지엄 브랜드 자체가 아, 이천억인가에 매각이 됐다고 이렇게 신문기사에 떴고요. 저 뒤에 있는 저 런던 베이글이 입점해 있는 건물 자체가 이번에 또 매각이 됐습니다. 저 건물의 대지 면적은 팔십육 평, 연면적은 이백오십이 평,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건물이고 천구백구십칠 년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매매 금액은 팔십팔 점 오억 정도인 걸로 기억이 되는데요. 대지 면적 기준으로 보시면 일억이 조금 넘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건물은 바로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의 대지 면적은 백십구 평, 연면적은 이백오십 평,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건물입니다. 무엇보다 이천이십사 년에 준공된 건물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여기가 신축하기 되게 까다롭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건물은 이미 준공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한 오십 년, 육십 년간은 무난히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지역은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북촌 상권의 핵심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주변에 보시면 에프앤비 브랜드는 말할 것도 없고, 어떻게 보면 뭐 카시나, 템브린즈, 그 다음에 아디다스, 뉴발란스 이런 유명한 브랜드들이 곳곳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상권이 굉장히 좋은 핵심 지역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전체를 임차하고 있는 회사는 오늘의 집이라는 회사입니다. 온라인 집들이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인데요. 여기서 홈패션 관련 뭐 그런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고 오픈한 지는 불과 한 한두 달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매매 금액을 말씀드려야 되는데요. 매매 금액은 백팔십억입니다. 대지 면적 기준으로 보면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뭐 조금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일억 오천만 원은 건물이 포함된 가격이고 건물을 제외하고 땅값만을 따지면 일억 초반입니다. 주변에 있는 매물들이 나오는 가격보다는 훨씬 저렴합니다. 분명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건물도 좋지만 북촌에 이거보다 조금 더 작은 건물을 투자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희가 이거보다 조금 더 작은 건물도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북촌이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이알에이코리아 권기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